<laughs> 모두가 저한테 반합니다. 제가 말해서 좀 그렇지만.
윤미애라는 사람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왔습니다.
네. <laughs>
지금은 이사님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사님. <laughs> 마이크 한 번만 좀 찾을 수 있나요?
네.
잘 지내셨나요?
그럼요.
또 차에서 뵙는 거는 처음이네요.
지난주요. 그렇죠. 출발하겠습니다.
저희가 한 얼마 만에 뵙는 거죠?
지난주에 우리 촬영 있어서 화요일날 보고 한 5일, 6일 된 것 같은데요?
제가 이사님을 뵌 지가 한 2달이 된 것 같아요.
두 달밖에 안 됐어요? 더 된 것 같은데. 더 된 것 같은데?
<laughs> 한 1년?
1년?
<laughs>
<laughs> 아마 자주 보고 얘기를 많이 하니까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맞아요.
아, 음악 켜고 이러면 안 되는군요. 소리가 죽여서.
그런 것도 배우시는 거죠.
그러니까요. 전 기본적으로 적막이 흐르는 걸 안 좋아해. 사무실에서도 라디오를 틀어놓고 차에서도 늘 라디오를 틀어요. 혼자 있는 차 안을 너무 애정하는 공간이어서.
오늘 제가 뵙자고 한 이유가 저희가 그래도 생각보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꽤 됐어요.
맞아요. 두 달밖에 안 됐는데 너무 좋은 성과를 내고 있어서 감사할 따름이죠.
두 달 됐고, 그래도 좀 구독자분들이 많이 느셨는데 2,700명이에요. 엄청난 숫자인 거 아세요?
2,700명까지 늘어서. 알아요. 주변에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구독자 수를 보니 정말 빨리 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그렇지만은 구독을 안 하고 봐요.
그렇죠. 그냥 조회지 구독하고는 또 별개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이번에 좀 알았지.
저도 감사하다고 느끼거든요. 콘텐츠를 만드는 입장으로서 구독을 해주신다는 거 너무 감사드리죠.
네. 그러니까요.
오늘은 구독자분들을 위한 콘텐츠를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뭐 여러 가지 콘텐츠를 찍긴 했지만은 이사님이 누군지를 잘 몰라 하신 분들도 꽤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윤미애라는 사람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왔습니다.
좋아요.
이사님 소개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한성자동차 강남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윤미애 이사라고 합니다. 2030 도전 채널에서 전국에 단 한 명의 여성 이사라고 하는 그 윤미애 맞고요. 아이 둘을 키우고 있고 학교를 좀 많이 다녀서 부동산 쪽에 관심이 좀 많고 되게 열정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채널을 통해서 인사를 하게 되고 손님들이 알아봐주고 그래서 너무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막상 또 차에서 이렇게 또 하니까 살짝 어색한 감이 있네요.
<laughs> 아니요, 시간 지나면 <laughs> 괜찮아지고요.
<laughs> 저는 오히려 이런 모습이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어쨌든 영업사원이라고 하셨는데 정확히 근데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네. 자동차를 셀링하는 직원인데요. 자동차를 팔면서 정말 많은 일을 해요. 번호판을 다는 것부터 차를 처음에 상담해서 계약하는 것, 그리고 나중에 사후 관리까지 하는 업무라 한 대가 나가는 데 있어서 정말 많은 일을 합니다. 허투루 하는 업무가 거의 없어요. FM대로 손님들 인수 사인이든 상담이든 출고 관련해서도 굉장히 정확하게 하는 회사예요. 손님들이 편안하게 제가 서포트하는 역할을 하는 거고, 손님들이 필요한 차를 제때에 잘 드리는 게 저희들 몫이에요.
아까 부동산에 좀 관심이 많다고 하셨는데 원래 부동산에 관심이 많으셨나요?
원래 많았어요. 차 팔고 일을 해서는 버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 고정적으로 내가 일을 안 해도 뭔가 이렇게 수입이 안정적으로 나온다는 거가 너무너무 매력적인 거잖아요. 물론 뭐 금융소득도 있고 많은 소득이 있어요. 근데 뭐니 뭐니 해도 부동산 소득인 것 같아요. 오르든 내리든 그냥 물건이 있어서 좋아요, 저는. 무주택자 친구들이 와갖고 저한테 맨날 집 어디가 어때요? 올라요 내려요 하는데 1가구면 그 집에서 내가 살고 있는데 오르든 내리든 무슨 상관이야. 내가 정말 좋아하고 괜찮은 동네를 가서 살면 되거든요. 뭐 맨날 그거 비교만 하고 알아만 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절대 못 사요. 그러다 보니 저는 벌지 않아도 안정적인 고정 수입을 원해서 부동산에 관심을 꼬마 때부터 갖기 시작했죠. 결혼하면서부터 부동산 매입을 하고 시작을 했던 거예요.
이사님의 부동산 스토리는 나중에 한 번 더 심층적으로 들어가 보는 걸로 하시죠.
네, 그러시죠. 네.
저희가 채널 이름이 윤터뷰예요.
맞아요. 아마 제가 되게 호탕하게 웃는 게 많이 나오는데 우리 직원들이 이제 유튜브 때문에 뭘 해야 되나 어떤 걸 해야 되나 막 하는데 제가 상담할 때 목소리도 크고 전시장에서 저 실제 그렇게 웃어요. 그런데 직원 하나가 아, 이사님은 그냥 그렇게 웃는 거 찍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끝난다고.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고 저희 PD님도 그럼 윤터뷰 뭐 좋다 그래서 윤터뷰로 이름을 진 거고요. 보통 나오는 손님들의 대부분이 제 손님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아닌 분도 있지만 제 손님들 위주로 제가 어떻게든 인터뷰를 좀 하고 싶어서 초대를 하는 개념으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당연히 출연료는 없어요. 그래서 섭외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이거 보시는 손님들 제발 출연 신청 좀 해주시면 제가 되게 편하게 잘 리드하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긴장하지 말고 저랑 평소에 얘기하듯이 찍으면 된다 생각하고 출연 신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사님이랑 통화하면서 느꼈는데 맨날 연락했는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나와달라고. 네. 뭐 부끄럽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고 뭐 이렇게 부끄러우신지 개인 채널이라고 해도 되게 부끄러워들 하세요. 그래도 어찌어찌 또 하면 또 다 나와주셔서 나오시면 뭐 보신 바와 같이 너무 잘들 하시잖아요.
맞아요.
<laughs>
제가 이사님 처음 뵀을 때도 활기가 엄청 있으셨거든요.
네네.
근데 유튜브라는 SNS를 하시면서 활기가 더 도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재밌어요. 저한테 우리 피디님이 그랬어요. 취미가 뭐냐고 저한테 물어봤는데 그때 제가 아, 취미? 뭐 골프, 책 읽고 이런 거야 뭐 통상 하는 거니까 취미라고 말해야 되나 싶은데 없다고 얘기를 했더니 저보고 유튜브 해보라고 그래서 그런 기분으로 해요. 저 꼬마 때 그 아이러브 스쿨 그런 거 하듯이 싸이월드, 저희는 싸이월드 세대라 그런 거 한다는 기분으로 하고 있어요. 재밌어요 저. 네, 재밌어요.
그러면은 윤터뷰에 어떤 분들이 좀 더 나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만나고 싶었던 손님들 많이 모시려고 노력하거든요. 제가 모르는 업종, 제가 관심 있어 하는 업종. 물론 근데 부동산 위주로 나가고 있는 건 사실인데 제가 이제 관심이 있어 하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는 테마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가능한 선수가 아닌 아마추어들이 접근할 수 있는 걸로 저는 웬만하면 좀 풀어서 설명하고 싶어요. 뭐 어떤 분야 이런 사람도 좀 모셔주세요. 이런 것도 댓글 달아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든 제가 섭외를 해서 출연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 마셔도 되죠?
그럼요.
그럼요.
뭔데요? <laughs> 마시면 안 되는 거예요?
커피 아니 촬영하면서 뭐 먹으면 안 되나 해서.
<laughs>
<laughs> 제가 밤에 잠을 잘 못 자서 이제 병원에 갔더니 나보고 커피를 하루에 한 잔만 마시라고 원장 선생님이. 그래서 병원 원장님들 얘기 되게 잘 듣거든요. 하루에 한 잔 마시는데 아침에 한 잔을 먹으면서 물을 타서 연하게 끝까지 얘를 아껴서 먹습니다. 약간 여담이 좀 했습니다. <laughs>
아까 대화 이어서 저희가 어쨌든 유튜브를 하면서 2030 도전이라는 유튜브에 출연을 했는데 그 조회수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지금 100만이 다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덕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많이 이렇게 타고 타고 와서 제가 늘어난 거라, 저는 2030 도전 구독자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저도 진짜 감명 깊게 봤어요.
<laughs>
그 매트리스. <laughs> 매트리스 되게 낮은 거.
<laughs> 맞아요.
<laughs>
그냥 매트리스만 깔고 자죠.
그 다음에 늘어진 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걸 잘 살렸더라고요. 진짜로 리얼하게 찍은 것 같아요. 네, 진짜로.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윤 이사님에 대한 질문을 제가 하려고 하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구독자가 어쨌든 2030 도전이라는 채널에서 많이 오셨잖아요.
네.
근데 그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을 제가 좀 정리를 해봤어요. 우선은 이렇게 성공에 좀 간절했던 이유가 따로 있으세요?
뭐 영상 보신 분들이 대부분일 테니까 너무 힘들게 살아서 옛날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다는 게 좀 강박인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하나 이뤄가면서 이렇게 지금의 위치까지 생각을 하면 하나도 쉽게 얻은 건 없거든요. 다 어렵게 얻어놔서 그걸 좀 지키고 싶은 니즈가 너무 강한 것 같아요. 그게 강박처럼. 하나하나 뭐 부동산을 취득하고 어떤 일을 해서 연봉이 얼마가 되고 뭐 이런 것들을 하나도 허투루 얻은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유지하고 싶고 더 이상으로 해내고 싶은 욕망이 좀 더 큰 것 같아요.
성공에 대한 갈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확실히.
그게 근데 주종류예요. 제가 채널 댓글을 보면 너무 힘들게 살아서 에휴, 해도 안 돼. 아니면 아, 정말 힘이 돼서 저 용기가 나네요. 저도 해볼게요. 라는 두 가지로 나누는데, 그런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모든 잘 되는 사람들의 특징은 딱 하나예요. 제가 저렇게 잘 되면 제가 어떻게 저렇게 잘 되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모든 사람이 잘할 때는 시기하고 질투가 아니라 왜 잘하지? 쟤는 어떻게 저렇게 잘하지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제가 주변에 잘하는 사람들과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그분들의 삶의 태도는 다 그래요. 저도 그렇거든요. 이거 찍고 전시장에 젊은 친구가 찾아왔었어요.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 친구한테 그랬어요. 이렇게 와서 액션을 하고 행동으로 옮겨서 누군가한테 뭔가 이러이러합니다, 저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건강하고 바른 일이라고, 잘 될 거라고 되게 응원해 줬거든요. 그렇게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뭔가 생각을 하는 게 있다면 뭐든 시도해 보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채널 보고 어제 손님도 한 분 찾아오셨었고 지지난주에도 손님 한 분 왔었고 저한테 뭔가 반응해 주시는 분들이 저는 다 잘 될 거라고 생각해요. 진심이에요. 그래서 윤터뷰 취지 자체가 궁금했고 잘하는 사람들을 모셔서 일반적인 사람들이 궁금해 할 법한 것들을 여쭤보는 겁니다. 그래서 나오는 분들마다 다 제가 작성을 해서 여쭤보는 거라, 아, 저게 윤미애가 궁금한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인의 입장에서 그분들을 보는 개념으로 제가 많이 여쭤봅니다.
저도 촬영을 하면서 참 귀감을 많이 얻어요. 제가 어떻게 뵐 수 없는 분들을 <laughs> 촬영으로서 뵙게 돼가지고.
그죠? 아, 저는 제가 차를 팔면서 저 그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 아, 제가 어떻게 이런 손님들하고 이렇게 편하게 얘기를 하나 그런 생각하면서 되게 감사해 하거든요. 같은 맥락일 거라고 봐요.
잠시만요. 이거 뭐예요?
이거 만들었어. 이거 만들었어. 내가 이어폰이 없으면 저는 되게 금단이거든요. 업무적인 것만 많이 하는데 얘를 둘 데가 없는 거야. 맨날 여기다 좀 잊어버리는데 선정리하는 고리예요. 딱 맞아. 내 거에 맞춤이야.
근데 이렇게 고급스러워요?
다이소에서 파는 <laughs> 고리. 이거 조종수 차장이라고, 자기 이름 얘기해 주면 좋아하겠네요. 조종수 차장이라고 아이디어 준 상품입니다.
너무 신기했어요. 이사님, 근데 유튜브 출연을 하고 나서 좀 달라진 게 있으세요?
손님들 찾아오는 것, 그리고 알아보는 것도 있었어요. 저 편의점에 얼음 사러 가는데 영상에서 잘 봤습니다 이러면서 인사를 하는데 제가 너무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보셨구나 이런 생각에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오랜만에 전화 와서 봤다고 전화 오는 분들 활기차게 즐겁게 그분들한테 응대를 하고 있죠, 제가.
그러니까 그 말씀 중에서 좀 감명 깊었던 게 뭔가 기운이 느껴진다.
네. 진짜 그런 기운이라는 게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아, 쟤 잘한다 잘한다, 열심히 한다 열심히 한다 해주시니까 제가 좀 붐업이 되는 게 있고요. 긍정적인 어떤 기운이 저한테 막 이렇게 도는 느낌? 댓글도 너무 좋게 해주시고 그러셔서 그런 게 저한테 지금 되게 좋은 기운으로 오고 있는 거 아닌가 싶고요. 주변 분들도 그런 영향을 좀 다 같이 잘 받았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역시 긍정적이시네요.
아, 그럼요. 저 되게 바른 사람이거든요. 허튼 소리 잘 안 하고.
왜 이렇게 웃기죠? <laughs>
<laughs> 뭐 방송 나가서도 학폭이나 그런 거 있으면 안 된다. 그래서 저 학폭 그런 거 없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 나오고 남한테 해코지를 했거나 부끄러운 일을 하면서 살질 않아서 걱정 안 합니다.
이사님이 좀 말씀이 좀 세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저를 모르는 사람들은 겉에서만 보면 아, 윤미애 너무 세다 하거든요. 저랑 일을 안 해봤던 친구들이 같은 팀이 되고 하면 모두가 저한테 반합니다. 제가 말해서 좀 그렇지만 와서 다 아, 이럴 줄 몰랐어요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저랑 근무해본 친구들은 너무 다 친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근데 겉에서 보면 이제 워낙 세고 말도 빠르고 욕도 잘하고 막 이러니까 힘들어 하는데 다 그럴만 하니까 혼내고 다다다다 하는 거거든요. 내가 저 사람한테 피해를 주면서 나쁜 짓을 하거나 해코지를 이런 거는 1도 없어요. 또 나름의 자동차 시장이 룰이라는 게 있는데 그런 걸 되게 칼같이 지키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다른 친구 걸 제가 뺏어온다든지 어떤 딜이 있었을 때 되게 나쁘게 가져온다든지 그런 짓거리 정말 안 합니다. 회사 생활 잘하는 편이라 맨날 얘기를 해요. 저는 개인주의고 남한테 피해 안 주고 내가 큰 단체에서 모나지 않아야 된다는 게 철칙이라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명쾌한 사람이라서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이건 좀 번외적인 건데 구독자분들이 윤 이사님한테 궁금할 거를 생각했을 때 있을까요?
어저께 찾아오셨던 그분도 저한테 그러시던데 의외로 시계 되게 좋은 거 차셨네요 그러더라고요. 제가 돈을 벌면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다 하려고 버는 사람입니다. 안타까워하시는 분들 있어요. 제가 막 거기서 건강도 다 있고 자식들만 좋은 일 시키네요, 너무 그렇게 빡빡하게 살지 마세요 막 이런 거 있는데 저는 시계도 좋은 거 좋아하고요, 가방도 좋아하고요. 다만 좋아하는 거 좋은 거 그냥 하나 하면 걔를 막 여러 개를 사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냥 좋은 거 하나 쭉 오래 하는 스타일이어서 사치를 하진 않지만 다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그런 주의라서 제가 이제 책에도 쓰고 있지만 예전에는 먹고 싶은 거 제대로 못 먹고 그랬던 아픈 기억들이 있어서 내가 먹고 싶은 먹을 수 있는 게 전 너무 행복해요. 우린 카드가 있으니까. 저 카드 한도도 높거든요. 남들은 그거 갖고 행복이다 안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사람이 됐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
벌써 시간이 후딱 갔네요.
그러니까요. 아, 그 또 까먹고 안 해요, 제가. 댓글 제일 많이 달린 것 중에 하나가 연예인분들 이름을 그냥 님이든 뭐 배우님이든 이렇게 안 붙이고 반말처럼 했다는 거에 너무 혹독하게 혼나고 있는데 그건 정말 사과드리겠습니다. 유재석님, 강호동님, 배우님들 <laughs> 죄송하고요. 아마 이제 너무 리얼하게 편하게 찍으라고 해서 그걸 조금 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사님 마지막으로 뭐 홍보하고 싶으신 게 하나 있다고 하시던데.
아, 그러니까요. 제가 6월 4일 날 화요일입니다. 저녁 7시 반 직장인들 그리고 신아케라 블로거님의 분들을 모시고 강의를 좀 하는데 80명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는데 좀 부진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 커뮤니티에 가시면 신청하는 블로그 결이 돼 있거든요. 개인이 하는 거다 보니까 수강료 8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오프라인에서 뵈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 시간 있으니까 신청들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밑에다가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금방 간 것 같아요.
오후 일정 있으세요?
오후 일정 있어요. 1시 상담, 3시 상담, 다 중요한 상담들이야. 오늘 화이팅해서 출고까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인사 한번 해주세요.
윤터뷰의 윤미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